안녕하세요. 영업의신조입니다. 오늘은 어, 포이에 대해서 어제 어, 얘기를 했는데요. 어, 보통 쓰리씨에서 그 환경적인 내외 분석이 지난 다음에 저희가 에스티피를 넘어가기 전에 세부 표적화, 네, 포지셔닝 전략이 넘어가기 전에 어, SWOT 분석을 조금 보강을 어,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SWOT 분석이라고 하는 거는 어, 정의를 내리자면 어, 기업들이 어, 내부적인 환경, 그러니까 기업이 가지고 있는 내부 역량이라든지 어, 여러 가지 어, 단점들, 강점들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내부 환경 그리고 어, 외부 환경, 그러니까 어, 기업 자체 말고 그 시장성의 환경이라든지 아니면은 정세적인 부분, 그런 외부 환경들을 어, 분석해 가지고 어, 강점 strength 그리고 약점 weakness, 그다음에 기회 opportunity 그리고 어, threat 어, 위협 이런 것들을 어, 요인으로 어, 규정을 하고 나서 이런 네 가지의 그 요인을 어, 규정을 토대로 경영적인 어, 전략을 어, 수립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SWOT, 어, SWOT 분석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제 무기, 미국 어, 경영 컨설턴트인 그 알버트 험프리에 의해서 고안이 처음 어, 됐고요. 그리고 어, SWOT 분석의 가장 큰 장점은 어, 기업의 내부 또는 외부 환경 변화를 이 변화에 동시적으로 파악해서 객관화하고 그거에 대한 전략을 어, 세부적으로 수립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장점이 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strength의 S, 어, weakness의 어, W, 어, opportunity의 O, 그다음에 threat의 T 해가지고 SWOT, 그래서 SWOT 분석이라고 이제 얘기를 어, 보통 합니다. 그러면 이제 SWOT 분석을 하는 목적에 대해서 조금 알아볼 건데요. 어, SWOT 분석의 어, 목적은 가장 중요한 게 어, 객관적 관점에서 어, 요소들, 각 네 가지 요소들의 인식이 파악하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환경적인 기회와 내부적인 기회로 나뉘는데 어, 환경적인 기회는 외부 환경 요소들의 변화를 통해서 우리가 어, 창출할 수 있는 기회나 도, 돌출할 수 있는 어, 요소, 전략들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또 어, 어, 평가를 할 수 있고요. 내부적인 거는 이제 내부적 기회, 즉 회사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원과 능력 또는 한계나 어, 단점들을 어, 차별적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어, 변화에 맞게 차별적 우위를 찾아내는 그런 어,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하나씩 살펴보면요. 왼쪽 윗단에 있는 저기 S strength는 자원 또는 능력 또는 영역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저 부분에서는 어, 무엇을 잘하느냐, 그러니까 내가 가, 강점이죠. 잘하느냐, 그리고 어, 장점은 뭐가 있느냐, 그리고 프로젝트 진행에 있어서 남들이 평가하는 나의 장점에는 무엇가 있느냐, 이런 것들을 정리해 가지고 저쪽 란에 어, list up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면 이제 포스트잇을 이렇게 붙이셔도 상관이 없고요. 네, 저는 이제 항상 그 브레인스토밍 미팅할 때 포스트잇을 추천을 드리는 게 어, 조합이라든지 구성이라든지 이동이 굉장히 어, 편, 편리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윗단에 보시면 weakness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 말 그대로 약점, 부족한 부분, 그다음에 어느 특정 부분에 있어서 어, 약점, 약한 부분, 이런 것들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무엇을 내가 못하느냐, 그리고 무엇을 어, 증명을 잘 해내야 되느냐, 그리고 어, 위험적인 요소에 있어서 나의 약점이 대면을 할 때 어떻게 피해야 되느냐, 그리고 어떻게 최소화해야 되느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찾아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 나의 약점, 부족한 부분, 음, 특정한 부분에 대한 거는 기술적으로든 또는 자본적으로든 또는 여러 가지 기회적으로든 또는 인력적으로든 어, 부족한 부분이 없는 부분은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어, 찾는 그런 어, 리스트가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O, opportunity, 왼쪽 하단에 있는 저 O는 어, 호재성 환경을 조금 많이 보시면 되는데요. 어, 일단 강점에 대한 기회를 살리거나 이럴 때는 호재성을 보는 거고, 약점에 대한 위협에 대한 거를 이제 할 때는 악재성이 호재성으로 변화되는 그런 과정에서 이렇게 기회를 잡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적인 변화라든지 어, 상황적인 부분, 그리고 기회적인 부분, 외부 환경의 변화 이런 것들을 어, 캐치하는 거죠. 우리 자사 쪽으로 유리하게. 그래서 어, 우리 회사 또는 프로젝트에 유리한 부분에 있어서 환경적인 또는 상황적인 또는 기회적인 어, 호재성은 무엇이 있는지, 그래서 이걸 이제 opportunity로 이제 가져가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threats, 요거 이제 위- 아이고, 알람이 울렸네요. 어, threats 위험, 이거는 이제 그 위험, 위협적 상황 그리고 좋지 않은 이벤트들 이런 것들을 어, 바탕으로 해서 어, 소비 시장이 갑자기 변한다던가 아니면 어, 기술적인 변화가 발생한다던가 아니면 경제적인 공황이 와서 움직임이 나빠졌다던가 어, 그리고 뭐 재난이라든지 그리고 테러라든지 이런 다양한 이벤트들로 인해서 어, 내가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 또는 어, 사업 비즈니스에 있어서 어, 위협적이고 위험적인 상황은 어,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하는 게 이제 오른쪽 아래에 있는 어, threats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SWOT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어, 요거는 이제 어, 어떤 이점이 있는지 좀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객관적인 관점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왜냐면 어, 사람들은 항상 자기 위치 상황에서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런 주관적인 부분을 조금 객관화하는 어, 방식으로 조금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관점을 어, 매우 쉽게 그리고 확실하게 구분, 네 개로 나눴기 때문에 구분할 수가 있고 상황이나 역량에 대한 부분도 쉽게 이해하고 구분할 수 있다. 이제 이게 하나의 그 SWOT 분석의 이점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간단하게 요소들을 나열하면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개에 관련된 어, 자기의 그런 역량적인 부분, 강점 이런 것들은 이제 strength나 weakness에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나나 자사, 우리 회사를 어, 제외한 나머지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 기회 또는 위협 쪽으로 이제 하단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내부적인 강화법과 이제 외부적인 강화법으로도 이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왓의 이제 이점의 또 하나는 가장 집중해야 할 키워드를 돌출할 수 있, 있다라는 거죠. 이건 뭐, 무엇이냐면 여러 가지의 리스트들을 네 개의 단위로 요소별로 이렇게 나누다 보면 어, 하지 않아야 될 부분 또는 어, 자꾸 더 고민해야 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돌출이 됩니다. 그래서 내부적으로든 외부적으로든 어, 키 요소들을 돌출하는데 상당히 어, 편리한 그런 툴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미래 프로젝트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엄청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면 어, 여러 가지 요소들을 어, 네 가지, 어, 내부적인, 외부적인 또는 어, 강화적인, 보강적인, 그리고 개선하는 부분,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요소별로 그룹핑 돼 가지고 어, 분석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일어날 변화 또는 지금 변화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조합적으로 대응 전략을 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도 나올 수도 있고 현재 문제에 대한 해결점도 나올 수 있고, 그래서 미래 프로젝트나 비즈니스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많은 도움이 전략적으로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주의사항이 하나가 있는데 이게 이 주의사항은 뭐가 있냐면 어, 요소 분해해서 나열할 때 어, 팩트 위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위주로 어, 정리가 되고 정리가 어, 되고 그룹핑이 돼야지, 이게 그 자기의 의견, opinion 위주로 흐, 흐르게 되면 어, 배가 산으로 가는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부분은 어, 주의해야 된다. 그래서 어, 요소 그룹핑 할 때는, list up 할 때는 항상 어, 팩트 위주로 가야지 opinion, 의견, 자기 주관적인 위주로 가면 어, 객관화돼서 어, 파악하기가 쉽, 쉽지가 않다. 이게 왜 그러냐면 어, 그룹핑을 한다라는 거는 객관적인 사실의 조합을 해가지고 어, 솔루션을 찾아내는 거잖아요. 근데 주관과 자기 의관이, 의견이 들어가 있어 버리면 이게 그룹핑을 하거나 어, 그러니까 두 가지 이상의 그 요소들을 합쳐 가지고 어, 솔루션을 만들 때 그 주관적인 내부들이 이제 충돌하고 이게 증폭되게 되게 되면 우리가 어, 가져가야 될 객관적인 팩트 사실에 대한 그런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상당히 어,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 여기에서 간단히 더 말씀을 드리면 어, 방법을 돌, 돌출해내는 거는 아주 어, 쉽습니다. 어떻게 하게 하면 되냐면 어, 일단 list up을 각 요소별로 진행을 하셨으면 그 list up 한 거를 서로 connecting 시켜주면 됩니다.
예를 들어 드리면 어, strength하고 opportunity를 묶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또는 우리 기업이 가지고 있는 어, strength 강점하고 현재 기회를 묶어서 내가 이번 기회를 가지고 강점을 만들 수도 있고, 그러니까 OS 전략이죠. 강점을 가지고 기회를 잡을 수도 있는 겁니다. SO 전략 이런 거는 상당히 어, 공격적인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에스티로 한번 묶어볼까요? 에스티는 strength하고 threats, 그러니까 어, 나의 그런 강점하고 그리고 위협 요소를 이제 어, 타개할 수 있는 그런 장, 그런 전략인데요. ST 전략 같은 경우는 이제 다각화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위협이 있고 거기에 대해서 회피하기 위해서 방법이 없을 때는 나의 강점으로 밀어붙인다. 그리고 나의 강점을 더 보강해서 위협을 극복하는 방법이 있고 어, 외부적으로 어쩔 수 없이 어, 거쳐가야 될 위협적인 환경 요소를 나의 강점적인 요소로 어, 들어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블유오 전략도 있습니다. 더블유오 전략 같은 경우는 weakness하고 opportunity를 묶는 전략인데 이거는 나의 약점을 외부적인 기회로 커버, 보완하는 그런 방법이 있고 또는 외부적인 오더블유 전략, 외부적인 기회를 가지고 나의 약점을 보강하는 요 요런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WT 전략, WT 전략은 weakness하고 threats, 어, 약점과 위협을 이제 묶은 전략인데요. 이, 이쪽 부분은 상당히 이제 부정적인 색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상당히 그 방어적인 전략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어, 나의 약점을 기반으로 해서 위협을 정말 힘들게 서바이벌하는 전략이 있고 또는 그 위협적인 환경을 어, 강점과 기회를 어, 찾을 수 없을 경우에는 이 약점을 최소화해서 어, 살아남는 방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T나 W 영역이 있을 때는 상당히 서바이벌 쪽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고 S나 어, O 쪽에 있는 경우에는 어, 상당히 공격적으로 음, 어, 집중도 하고 그다음에 다각화 채널도 스펙트럼도 이제 넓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방법도 있고, 그리고 어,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S에서 T로 가거나, S에서 W로 가거나, 그리고 S에서 O로 가거나, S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회나 그다음에 weakness, 네, 약점을 보완하고 이런 걸 갈 수도 있고, 반대로 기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어, strength를 찾을 수도 있고, weakness를 보완할 수도 있고, 위협을 어, 상대적으로 극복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약점, 약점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그 약점을 어, 기회 O로 갈 수도 있고, strength로 갈 수도 있고, 어, T로도 갈 수 있고, 그다음에 위협적인 요소를 기반으로 해서 거꾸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strength와 O와 weakness로도 묶을 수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어, 전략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 근데 이렇게도 할 수도 있죠. S와 O와 어, stress를 묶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W와 O와 S를 묶을 수도 있고, 두 개, 그러니까 하나의 기점으로 두 개를 묶을 수도 있고, 세 개를 묶을 수도 있고, 하나를 묶을 수도 있고, 그리고 두 개하고 하나를 묶을 수도 있고, 두 개하고 두 개를 묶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는 퍼즐 맞히는 듯이 어, 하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어, 요소들을, 여러 가지의 그런 가능성들을 이제 어, 전략을 수립할 수 있다. 그런 어, 근데 이거는 뭐 개인적인 비즈니스 사업뿐만 아니라 그 자기의 그런 개인 개발을 위한 개인 SWOT 분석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쓰리씨에서 에스티피를 넘어가는 중간 과정에서 어, 환경적인 분석 쓰리씨를 마쳤다면 그 환경적인 분석을 어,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어, 역량적으로 포지셔닝 하기 전에, 표적화 세분화하기 전에, 오늘 알람이 계속 울리네요. <laughs> 그런 것들을 어, 좀 더 세부적으로 전략적으로 어, 방법을 수립하는 SWOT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오늘 하루도 어, 즐거운 하루 보시고 행복하고 힘찬 하루 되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